지금 x가 1, 2, 3, 4, 5, 6, 7, 지금 x가 1, 2, 3, 4, 5, 6, 7이고요. 그 다음에 y가 1, 2, 3, 4에서 f와 g는 각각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x가 정역이고 y가 공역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나를 모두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가 m이라고 그랬는데 우선 가는 a가 b보다 크다면 fa가 fb보다 크다고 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의미를 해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이 공역과 치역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1대1 대응이어서 지금 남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남는 게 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가 지금 문제를 보면 가나를 모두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가 지금 m이고요. 그 다음에 조건 다를 만족하는, 그러니까 자 다는 지금 m은 가와 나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에서 n은 지금 이 다에 해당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가우스 m하고 n분의 n, 자 가우스 n분의 n, 자 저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면요. 자 체크 포인트에서 앞에서 했기 때문에 우선은 이것도 지금 기본적인 내용을 다 설명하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고2 3등급 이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공역과 치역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1대1 함수랑 1대1 대응을 간단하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1과 x2가 다르다면 fx1과 fx2가 다르고 그 다음에 1대1 함수 조건에 공역 이꼴 치역인 조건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지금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함수의 개수에서 x가 있고 y가 있다 그러면 1, 2, 3, 4 이렇게 1, 2, 3, 4. 자 이렇게 된다면 일반적으로 함수의 개수는 예를 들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대1 함수의 개수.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함수의 개수는 1이 갈 수 있는 곳 하나, 둘, 셋, 네 가지, 네 가지. 다시 2가 갈 수 있는 곳 하나, 둘, 셋, 네 가지. 다시 3이 갈 수 있는 곳 하나, 둘, 셋, 네 가지. 그 다음에 다시 4가 갈 수 있는 곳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그래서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라면 m이 갈 수 있는 게 n가지, 그리고 또 다른 게 갈 수 있는 게 n가지. 자, 이런 식으로 돼서 n의 m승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대1 함수의 개수는 1이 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가지인데요. 그 다음에 1이 하나 가면 2는 그걸 빼고 나머지를 가야 되기 때문에 3, 2, 1. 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n, n-1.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요 내용 안에 지금 나와 있는 게, 지금 쓸 수 있는 게 중복 조합과 조합의 내용인데요. 중복 조합은 자, H라고 표현하고 NHR. 얘 계산 방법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1CR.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이 쓰이는데요. 조합에서 NCR은 NC n-R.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자, 이렇게 집합의 분할은 스털링이라고 하는데요. 자, 스털링은 스털링. 자, n의 수를 n가지를 지금 n 지금 7개의 개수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1, 2, 3, 4 4가지가 있는데요. 그 4개로 분할한다 그러면 S, N, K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지금 7개가 있기 때문에 걔를 4가지로 분할할 수 있는 방법. 자, 이런 식으로.
치역이 3개라서.
아, 밑에는 지금 치역이 3개이기 때문에 지금 위로 얘기하면 치역이 3개이기 때문에 지금 7개를 3개로 분할할 수 있는 방법 3개 해서 지금 집합의 분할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집합의 분할은 서로 다른 것들을 지금 같은 상자에 넣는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서로 다른 것들을 나누는 방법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털링과 지금 자연수의 분할은 P인데 보통 스털링과 P를 비교를 하는데 P는 서로 같은 것을 같은 상자에 분할하는 것을 우리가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하고, 자, 이 집합의 분할과 지금 비교되는 게 자연수의 분할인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 집합의 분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자, m과 n이 있는데요. 그래서 가우스 값이 나왔기 때문에 가우스도 잠깐만 얘기를 해보면 가우스 n이면 자, 얘는 n 플러스 r이라고 하면 n은 정수고 r은 0부터 1까지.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자, 저기서 우선 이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부터 하도록 하는데 다에서 치역의 원소의 지금 시간을 좀 쓰고 있는데 다에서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3개라고 그랬는데요. 우선 다부터 지금 집합의 분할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분 잡고 해보겠는데요. 우선 문제를 써보겠습니다. 지금 원소의 개수가, 자, 문제를 우선 그림을 그리고 지금 치역이 지금 3개라고 했기 때문에요. 3개 중에, 자, 이 4개 중에 어떤 3개를 고른 후에, 4개 중에 어떤 3개를 고른 후에 이 7개를 3개로 지금 나누는 지금 방법을 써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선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선생님, 우선 4개 중에 3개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4C3이 하면 되죠. 자, 4C3을 우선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각각 지금 분할이기 때문에 S 7개 중에 7개를 3개로 나눌 수 있는, 자, 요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개를 3개로 나눌 수 있는 것은, 자, 생각해 보면 4개, 우선 크게는 5개, 하나, 하나. 자, 이렇게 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하나씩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그 다음에 2개, 하나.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개, 3개, 하나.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개, 2개, 2개. 자, 이렇게. 팀장님, 2 이상 있나요? 지금? 없죠. 자, 그래서 7개를 3개로 분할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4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생각해 보면, 자, 5하고 하나 하나 이렇게 되면 선생님, 자, 요거는 식을 어떻게 쓰면 되죠?
7C5, 그 다음에 자, 7개 중에 5개를 뽑으니까 7C5, 그 다음에 또 하나니까 2C1, 그 다음에 1C1은 쓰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공통된 게 2개가 있기 때문에 2 factorial 분의 1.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C1이면 자, 그 다음에 팀장님 7C4,
74, 3C2,
3C2, 예, 1C1 이렇게 쓰면 되는데 공통된 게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1C1,
그 다음에 다시 팀장님 7C3, 그 다음에 4C3, 그 다음에 1C 이렇게 되고 공통된 게 두 개 있기 때문에 2 factorial 분의 1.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 2 이렇게 됐기 때문에 7C3, 4C2, 2C2, 그 다음에 2 factorial 분의 1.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산이 이제 밑에서 했어야 되는데 7C5기 때문에 자, 여기서 NCR은 NCN-R이라서 자, 요걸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7C이기 때문에 7, 6, 2, 2, 그 다음에 2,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21개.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7C4인데 7C4는 7C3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7, 6, 5, 그 다음에 3, 2, 1 해서 자, 7, 5, 35. 만약에 혹시 계산이 틀렸으면 빨리 가르쳐 주세요. <laughs> 35 곱하기 3이기 때문에 105. 그 다음에 7C3은 금방 한 것 같이 35이기 때문에 35. 4C3은 4. 그 다음에 2로 나눠서 그래서 70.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 7C3은 좀 전에 했던 것 같이 35. 그 다음에 4C2는 6. 이거는 4 곱하기 3 나누기 2니까 6. 그 다음에 2. 그래서 3이면 얘도 지금 105. 그래서 105 더하기 105 더하기 70 더하기 21은 지금 301이죠. 105, 105, 210에다가 70하고 301. 자, 그래서 지금 다는 지금 n인데요. G의 개수가 지금 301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n은 자, 여기서 다 n은 301개.
거기 4C3 배열해야 되니까 배열식
네? 네?
4C3도 쓰셨는데 4C3도 선택도 해야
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제가 이것만 지금 계산을 한 거고요. 지금 여기서, 자, 요거를 계산한 게 지금 301이었고요. 그 다음에 4C3을 지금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4C3은 4기 때문에 4 곱하기 301이어서 1204. 자, 1204고 그 다음에 3개를 뽑은 다음에 걔를 나열해야 되기 때문에 자, 1204에다가 3팩.
3팩도.
자, 3팩은 지금 1204 곱하기 6. 6이기 때문에 6이는 6이 12, 7224.
자, 이렇게 지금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는 원소의 개수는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써서 7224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를 할 텐데요. 가하고 나가 있는데 지금 자, 요 상태에서 A가 지금 B보다 크면 FA가 FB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자, 지금 1이 갈 수 있는 곳은 자, 한 선생님 1이 갈 수 있는 곳은 몇 군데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나열을 하려고 했는데 4H7이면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빈 상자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빈 상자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공을 미리 4개를 넣어놓는다고 생각을 하면 자, 이 상태에서 4H7이 아니라 4H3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H3은 4 더하기 3, 7 빼기 1이기 때문에 6C3. 자, 6C3 이렇게 되고 6C3은 6, 5, 4, 3, 2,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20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인 답만 구하면 되는데요. 최종적인 답은 지금 n분의 n이기 때문에 자, n분의 n은 지금 m이 20, 그 다음에 n이 7200, 7224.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자, 요 약분하면 3, 6, 3, 6, 그 다음에 1. 자, 점 어쩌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계산을 하면 361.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